안녕! <laughs> 점심 식전 차피예요. 열심히 일하고 와서 이제 점심에 차피 먹고 식사하려고요. 다들 휴가 잘 다녀오셨죠? 저도 단양으로 휴가 다녀왔습니다. <laughs> 뭐 레저 활동도 많이 할 수 있는 곳이고 좋더라고요, 단양. 저기 뭐야, 휴가 가서도 차피 잘 챙겨 먹었어요. 하루 세 번씩. 이제 다녀왔으니까 이제 또 일상으로 돌아와서 하루 세 번씩 빼먹지 말고 더 잘 챙겨 마셔야죠. 물도 평소보다 더 잘 챙겨 마시고. 제 용량은 차피 오십 밀리리터예요. 차피 넣고 물 넣고 잘 흔드셔서 차피 한 잔 드시고 물만 한 잔 더 드시고, 일반 맹물보다 각종 다이어트 계열 차에 타서 드시면 더 좋고, 저 같은 경우는 보이차에 타서 마셔요. 평소에도 보이차 수시로 즐겨 마시고요. 뭐 이제 길었던 휴가 시즌은 끝나고 또 길었던 아이들 방학도 이제 끝나가요. <laughs> 아, 뭐 휴가다, 아이들 방학이다, 뭐 이런저런 핑계 삼아서 맛있는 음식들 즐겨 드셨을 텐데, 이제 맛있는 음식 고막 드시고 <laughs> 차피 열심히 챙겨 드시면서 다시 이제 열심히 다이어트 시작하셔야죠. 뭐 휴가 기간 동안 같이 일행들 맛있는 거 먹는데 나만 안 먹긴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조금씩 먹어주셨잖아요. <laughs> 저도 조금씩 먹었어요. 그래도 차피는 꾸준히 잘 챙겨 먹었고요. 네, 그렇게 오늘부터 다들 열심히 화이팅 하자고요. 차피 하루 세 번 꼭 챙겨 드세요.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늘려가시면서 본인 역량 찾으시고, 그렇게 하시면서 하루 세 번 꼭 챙겨 드시고 본인 역량 어느 정도 찾으셨으면 야식 대용 추가하시면 좋고, 안 드셔도 괜찮고, 야식 대용 같은 경우에는 주무시기 전에 뭐 야식 생각나거나 막 출출하시거나 그러잖아요. 그럴 때 야식 대용 추가하셔가지고 하루 총 네 번이 되는 거죠. 세 번은 꼭 챙겨 드시고 야식 대용 추가하시면 네 번이 되는 건데, 뭐 그런 식으로 야식 대용 같은 경우에는 꼭 본인 용량 찾으신 다음에 한번 진행해 보시면 좋고요. 뭐 그렇게 궁금한 내용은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. 공일공 오칠일일 공팔오공 연락 주시고요. 그리고 그 제품 라벨에 보시면은 그렇게 자세하게 복용법 적혀 있거든요. 복용법 적혀 있는데 저대로 딱 챙겨서 드세요. 뭐 본인은 등치가 좋다, 좀 뚱뚱하다, 남들보다 더 잘 먹는다, 그래서 알려드린 용량 말고 그거보다 더 높이 챙겨 드시거나 그러시지 마시고 알려드린 대로 딱 정량 맞춰서 오 밀리리터씩 늘려가시면서 본인 용량을 찾으셔야 돼요. 네, 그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. 궁금하신 내용 연락 주십시오. 공일공 오칠일일 공팔오공 문자, 카톡 등등등 다 환영합니다. 연락 주세요. 안녕.